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지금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국어 수학 융합 프로젝트 국어와 수학으로 전염병 알기에 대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모두 수업 들을 준비 되셨나요? 자, 그러면 집중하시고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교시는 소설을 통해 전염병 알아보기입니다. 저희는 오늘 두 가지의 소설을 읽어볼 것인데 페스트와 둠즈데이 북이라는 소설입니다. 자, 그럼 저희는 나누어진 소설을 읽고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다들 잘 읽고 오셨나요? 두 가지 소설 중 페스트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은 페스트라는 비극적인 현실 속에서 의연히 운명과 대결하는 인간의 모습을 그린 작품으로 무서운 전염병에 휩쓴 폐쇄된 도시에서 재앙에 대응하는 사람들의 각기 다른 모습이 묘사됩니다. 또 사람들이 재앙에 서로 다른 모습으로 대처하는 모습을 통해 절망과 맞서는 것은 결국 행복에 대한 의지이며 잔혹한 현실과 죽음 앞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는 것이야말로 이 부조리한 세상에 대한 진정한 반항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설 페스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갈래는 현대소설이고 주제는 인간의 아름다운 연대성이며 특징은 고전적 정제미가 넘치는 문체이며 이 소설 속에서 페스트는 나치스 침략을 상징하고 페스트 종언은 파리 해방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페스트 이해가 잘 되셨나요? 그럼 이제 바로 다음 소설인 둠즈데이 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 속에서 중세학을 전공하는 키브린은 시간 여행을 준비 중인데 키브린이 빛과 함께 과거로 사라짐과 동시에 원인을 알 수 없는 바이러스가 퍼지기 시작합니다. 이 소설은 과학적 사고에 치중하기보다는 페스트가 막 돌기 시작한 작은 마을을 통해 중세 영국의 모습을 사실감 있게 전하는 한편 가공할 고통에 맞서는 인간들의 불굴의 의지를 그리는 데 치중하고 있습니다. 이제 둠즈데이 북에 대해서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갈래 역시 현대소설이고 주제는 암담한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않는 삶의 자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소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현대의 이야기와 중세의 이야기가 교차되는 형식과 전지적 작가 시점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소설, 페스트, 둠즈데이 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해가 잘 됐나요? 그럼 일 교시 소설 읽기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교시 시간이 되었는데요. 이번 이 교시에는 영화를 통해 전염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화를 시청해보고 넘어갈 건데요. 영화 제목은 컨테이전입니다. 컨테이전의 등장인물로는 오란테스, 치버, 미치, 크럼위드, 베스, 미워스가 있고요. 줄거리는 홍콩 출장을 다녀온 베스를 시작으로 일상생활 속 접촉으로 전염병이 퍼지고 있는 상황을 그리고 있습니다. 약간 어디서 본 상황과 비슷하죠? 자, 이제 여러분이 해볼 것은 생각해보기인데요. 소설, 영화 속 상황과 현재 우리의 상황을 비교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해보도록 합시다.
삼 교시는 로그와 등비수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로그는 a가 일이 아닌 양수일 때 x, y 사이에 x는 a의 y제곱의 관계가 있으면 y는 a를 밑으로 하는 x의 로그라고 합니다. 여기서 a는 밑, x는 진수라고 부릅니다.
로그의 밑 변환 공식은 로그의 밑을 같게 만들어줘서 로그 계산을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 사용합니다. 로그의 밑으로 사용하고 싶은 문자를 c라고 했을 때 이렇게 밑의 위치에다가 모두 c를 적어주고 원래 로그 자리에서 밑에 있던 것을 분모에 넣어주고 여기 있는 b를 분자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분의 일이라고 나타낼 수 있는데 우리 방금 위에서 배웠던 식을 이용해서 이 식을 증명해 보도록 할게요. 로그 a의 b를 밑이 b인 로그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로그 b의 a가 될 거고 분자는 로그 b의 b가 되겠죠? 그러면 로그 b의 b는 일이 되기 때문에 로그 b의 a분의 일이 나와서 이 식과 이 식이 같아지게 됩니다.
다음은 등비수열입니다. 첫 번째 항에 차례로 일정한 값인 공비를 곱하여 만들어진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항을 A, 공비를 R이라고 할 때 n번째 항까지의 합은 에스엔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마지막 시간이죠. 사 교시는 바로 수학으로 바라보는 전염병입니다. 우리는 앞서 배웠던 로그와 등비수열을 가지고 전교생이 코로나에 걸리는데 필요한 시간에 대해 구해볼 거예요. 먼저 코로나의 기초 감염 재생산수는 일 점 이로 계산하고 공비는 기초 감염 재생산수인 등비수열을 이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전교생은 구백 명, 한 번 퍼지는데 걸리는 시간은 삼 분으로 가정한 뒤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활동한 다음에 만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풀이 해봤을 거라고 믿고 지금부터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등비수열의 형태가 어떻게 나오는지부터 볼 건데요. 한 명의 학생이 코로나에 확진된 상황에서 삼 분이 지났을 때 코로나의 기초 감염 재생산수는 일 점 이, 즉 오분의 육이므로 오분의 육 명이 확진될 것이고 또 삼 분이 지났을 때는 오분의 육에다가 다시 오분의 육을 곱한 이십오분의 삼십육 명이 확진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삼 분이 지났을 때는 백이십오분의 이백십육 명이 확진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확진자가 점점 늘어나는 등비수열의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까 등비수열의 합 공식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배웠죠? a는 첫째 항인데 여기서 첫째 항이 일이므로 일을 대입해주고 r은 공비인데 아까 공비가 오분의 육이라고 했으므로 r에다가는 오분의 육을 대입해서 식을 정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분의 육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을 분자에 써주고 오분의 육 마이너스 일을 분모에 써주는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전교생이 코로나에 걸리는데 필요한 시간이므로 전교생의 숫자인 구백이 나오는 n의 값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입니다. 이 식을 좀 더 간단히 계산해주면은 오분의 일분의 오분의 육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줄 수 있고 양변에 오분의 일을 곱해주면은 구백 곱하기 오분의 일은 오분의 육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형태의 식이 최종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 그 식을 더 간단히 계산해주면은 오분의 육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은 백팔십이 될 거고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이항시켜주면은 오분의 육의 n제곱은 백팔십일이 되겠죠? 여기서 로그의 정의에 의해 n은 로그 오분의 육의 백팔십일이라고 써줄 수 있고 아까 배웠던 밑변환 공식 적용해가지고 밑이 십인 로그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로그 십의 오분의 육, 로그 십의 백팔십일이 나오게 되고 여기 밑부분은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십의 육 마이너스 로그 십의 오라고 고쳐줄 수 있고 분자는 그대로 써서 로그 십의 백팔십일을 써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값을 상용 로그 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찾아봤을 때 분자에 있는 로그 십의 백팔십일은 약 이 점 이육이 나오게 되고 로그 십의 육은 약 영 점 칠팔, 로그 십의 오는 약 영 점 칠영이 나오게 됩니다. 이 식을 계산을 해주면은 영 점 영팔분의 이 점 이육이 나오게 되고 간단하게 써주면 팔분의 이백이십육, 그리고 이 값은 약 이십팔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n 값이 이십팔이 나온 거고 전교생이 코로나에 걸리는데 필요한 시간에 대해 물어본 것인데 우리 아까 한 번 퍼지는데 걸리는 시간을 삼 분이라고 가정했죠? 그래서 여기다 삼을 곱해주면은 답은 팔십사가 나오게 되고 총 팔십사 분이면은 구백 명의 전교생이 코로나에 걸리게 된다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활동은 코로나 대응책 마련하기입니다. 국어 수업에서 살펴본 소설과 영화 내용, 그리고 수학 수업에서 알아본 기초 감염 재생산수와 관련해서 코로나 대응책을 마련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우리가 함께 배워온 국어와 수학으로 전염병 알기 수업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